양치질과 함께하는 구비문학. 오늘의 이야기는 혹부리 영감입니다. 시작에 앞서 이야기를 들으며 양치할 준비가 완료되었나요? 준비가 되었다면 혹부리 영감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어느 동네에는 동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혹 달린 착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. 하루는 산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졌죠. 비를 피해 들어간 창고 안 할아버지는 혼자 노래를 부르며 쉬고 있었어요.
이거 노래 잘하는데? 어디서 아는 소리냐?
이 노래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완전 신난다.
허허, 내 혹에서 나오는 게지요.
도깨비들은 신기해하며 혹을 떼어가고 대신 보물 상자 가득 반짝이는 보석을 주었어요. 그렇게 할아버지는 혹도 없어지고 부자가 되었답니다. 이 소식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졌어요. 영상을 본 욕심 많은 혹부리 할아버지는 자신도 혹을 팔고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.
그럼 나도 가서 노래만 부르면 혹을 팔고 돈을 받을 수 있겠군.
욕심 많은 혹부리 할아버지는 창고에 들어가 억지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더니 도깨비가 찾아왔어요.
어라? 또 혹에서 노래가 나온다고?
그렇다네. 이 혹에서 나오는 걸세.
하지만 도깨비들은 이미 한 번 속았기에 화가 났어요.
거짓말쟁이. 노래는 안 나오고 이 혹 다시 돌려줄 테다.
으아!
친절한 할아버지는 도깨비에게 노래를 들려주고 좋은 선물을 받았어요. 하지만 욕심 많은 할아버지는 거짓말을 하다가 혹이 두 개나 생겼답니다. 그래서 우리도 항상 정직하고 착한 마음을 가져야 한답니다.
여러분, 오늘의 이야기도 잘 들었나요? 오늘의 이야기 속 교훈을 되새기며 이제 양치를 마무리합시다.